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확인한 후 당시 세력가이면서도 예수님을 따랐던 아리마대 요셉의 요청에 따라서 예수님의 시신은 그의 동굴 무덤에 안치되었습니다. 그리고 큰 돌로 그 입구를 봉쇄하였고 군인들로 하여금 지키게 하였습니다. 그렇게 한 이유를 성경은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가로되, 주여, 저 유혹하던 자가 살았을 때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분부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적질하여 가고 백성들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유혹이 전보다 더 될까 하나이다. 마태복음 27장 62절에서 64절 말씀입니다. 그래서 빌라도 로마 총독은 군사들을 보내서 아리마대 요셉의 그 동굴 무덤 앞에 지키게 했습니다. 큰 돌로 봉쇄하고. 그렇게 유월절 기간이 끝이 나고 새벽이 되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 두 여자가 예수님의 동굴 무덤에 갔습니다. 그때 큰 지진이 일어났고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 돌을 굴려내고 돌 위에 앉았습니다. 무덤을 지키고 있던 군사들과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던 여자들은 너무너무 무서워서 벌벌 떨었습니다. 천사가 여자들에게 너희는 무서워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의 말씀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의 누우셨던 것을 보라. 그래서 동굴 속에 보았더니 정말 예수님의 그 자리에, 예수님께서는 그 자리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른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되돌아서서 달려가는데 가는 도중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발을 붙잡고 경배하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서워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여자들은 한 걸음에 달려가서 제자들에게 알렸지만 제자들은 그 사실을 믿지 않았습니다.
예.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기록은 사복음서에 모두 모두 다 기록해 놓았습니다. 왜요? 그만큼 중요하니까요. 그런데 그 내용을 갖다가 읽어보면은 사복음서가 모두 다 다릅니다. 누가복음의 경우를 한번 봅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요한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와 다른 여자들이 향료를 바르려고 무덤을 찾아갔는데 이미 돌은 치워져 있고 무덤 안으로 들어가 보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시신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어찌된 일일까 걱정하고 있는 순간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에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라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돌아가 그 사실을 알리자 베드로가 와서 예수님의 무덤을 확인해 본 결과 예수님의 시신은 없었습니다. 네. 맨 처음에 찾아간 여자들의 숫자도 또 인원 그 명단도 다 다르죠. 요한복음에도 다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에 관한 기사가 기록된 사복음서의 내용은 서로 큰 차이를 보입니다. 이를 근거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부인합니다. 예, 이거 엉터리다. 이러한 비판과 부인은 기독교가 존재하는 한 계속될 것입니다. 계속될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에 대한 어떤 설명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만약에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게 하겠다라고 하는 의도가 있었다면 가장 먼저 할 일은 불일치하는 성경의 내용들부터 정리했을 것입니다. 또한 증인들을 여자로 내세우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죄송하지만 당시 여자들의 증언은 아무런 법적 효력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여자들이 한 얘기, 예수님의 부활 기록은 언제든지 여자들이 주인공이었습니다. 그들이 한 얘기들과 또 들었던 내용들을 서로 다른 그대로 기록해 남겨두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사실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부활했다는 사실은 당시 사람들에게는 황당한 얘기가 아니었습니다. 지금 죽은 사람이 살아났다 그러면 아이고 뭐 사실이야 뭐 이렇게 했겠지만 그 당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두개파를 제외하고는 부활을 다 믿었습니다. 다 믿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무덤을 지키게 하소서 하고 빌라도 총독에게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건의할 때도 그 말을 하였습니다. 사흘 후에 부활한다고 했으니까 그 무덤을 잘 지키게 해주세요. 그러자 빌라도 총독은 그렇게 조치하였습니다. 뭐 죽은 사람이 살아난다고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네. 헤롯 왕조차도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는 이는 세례 요한이라 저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권능이 그 속에서 운동하도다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헤롯 왕은 이방인이었습니다. 즉 부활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전혀 생소한 개념이 아니었고 오히려 정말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라면은 반드시 부활한다는 것을 굳게 믿었습니다. 굳게 믿었습니다. 메시아 부활 사상이 보편화되었던 당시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 후 제자들은 과연 어떻게 행동했을까 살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운명하시자 제자들은 괜찮아, 곧 예수님은 부활하실 거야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네. 이 얘기는 뭐냐 그러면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라는 사실을 믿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예. 맥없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는 것을 보면서 저렇게 힘 한번 못 쓰시는 거 보니까 예수님은 메시아가 아니었다라고 모두 모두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 전에도 메시아를 자처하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나타났었습니다. 예. 그들은 처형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부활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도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로 끝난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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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두려워서 숨어버렸습니다. 도망가서. 안식일 후 첫 새벽에 예수님의 무덤을 찾았던 여자들도 혹시 예수님이 부활하셨나?
3일 만에 부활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해서 그 무덤을 찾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여자들은 예수님의 시신에 바를 향품을 준비해서 갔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였다는 뜻입니다. 다만 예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고 따랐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정말로 부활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목격한 여자들은 깜짝 놀랬고 그 사실을 전해들은 사람들은 너무너무 놀라서 믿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놀란 것은 죽은 사람이 부활했다는 그 사실에 놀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에 놀랐다는 것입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부활 사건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21세기를 사는 현대인들은 죽은 사람의 부활이 사실이냐 그 여부에 매달려 있습니다. 예. 그게 사실이야? 그런 일이 어떻게 있을 수 있어? 예. 예수님이 정말 부활했느냐 아니냐의 논쟁에 빠져 있는 한 예수님을 살리신 하나님의 그 깊은 뜻을 전혀 알 수도 없고 알지 못함으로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희 악인은 영벌에 의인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마태복음 25장 46절 말씀입니다. 영벌, 영벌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100년 동안, 1000년 동안? 아니요. 영원한 형벌을 말합니다. 영벌. 그러니까 부활과 영생은, 영원히 사는 것은 믿음에 대한 보상이 아닙니다. 누구나 다 영원히 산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다. 예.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겠네요. 그래요? 그러면 우리 뭐 예수를 믿을 필요도 없네. 영원히 산다는 것이니까. 근데 진짜 무서운 것은 영벌이라는 뜻입니다. 10년이 아니라 1년 징역만 받아도 죽을 것입니다. 그죠? 10년도 아니고 100년도 1000년도 아니고 영원한 벌에 처해진다고 하니까 두렵고 무서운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은 그리스도도 다시 살지 못하였으리라.
엄청난 얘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부활이 생긴 것이 아니라 부활 영생이라고 하는 개념이 태초부터 있었다는 것입니다. 부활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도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 네. 영원한 생명이라고 하는 것과 부활은 같은 개념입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더 사랑했을까요? 우리를 더 사랑하셨을까요? 우리입니다. 왜요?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에 독생자 예수님에게 가서 너 신목사 대신 죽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예. 여러분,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뭐예요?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는 것처럼 슬픈 일이 없습니다. 예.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셨다고 하면은 영원하신 하나님은 우리와 우리를 잃고 싶지 않기 때문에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입니다. 그 사랑의 개념을 올바로 이해하는, 그렇게 한다면은 영생이나 부활에 관한 개념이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몇 년도 제대로 행복하게 못 사는 우리들, 앞으로도 별로 나아질 것 같지 않는 우리들의 인생이 200년, 1000년으로 연장된다면 그것은 복이 아니라 저주입니다. 저주. 그런데 부활은 영원히 산다는 것입니다. 영원은 천년, 만년도 아니고 억년도 아닙니다. 네. 부활은 기독교에만 있는 개념도 아닙니다. 극락, 무릉도원 등 모두 다 영생에 관한 얘기입니다. 그런데 기독교를 제외한 다른 모든 종교에서는 부활, 영생은 모두 다 믿음에 대한 보상으로 주어집니다. 예, 믿음에 대한 보상으로. 뭐 신선이 된다든가, 부처가 된다든가, 그거는 믿음에 대한 보상으로 주어지는데 기독교는 아닙니다. 이것을 정확하게 알아야지 하나님의 창조 섭리와 우리를 만드신 기독교의 핵심 그것을 제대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는 뜻이 과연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예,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아닙니다.
가장 큰 은혜는 그 어마어마한 하나님께서 나의 사랑의 대상으로 다가오시고 우리가 그분을 사랑하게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을 알 때 허무에서 의미로 가득 찬 인생, 충만한 인생으로 옮겨갈 수 있게, 그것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십자가 고난을 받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를 가르치셨고 그 가르침대로 행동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일하게 생각하셨고 또 그 생각대로 사셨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할 때 영원한 벌이 아닌 영원한 생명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어떤 인간도 예수님처럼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그 사실을 증명해 주셨고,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부활의 첫 열매인 예수님을 닮아갈 때 내 생명은 어떤 상황에서도 살아나고 점점 더 풍성해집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목격한 제자들과 사람들은 갑자기 완전히 다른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목격한 한 내용들을 정리할 생각조차도 하지 않았습니다. 왜요? 그런 차이들, 그건 문제가 아니야. 핵심 본질을 봐야 돼. 그리고 저마다 거리로 달려나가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의 부활을 통하여 세상의 구원자라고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예. 부활하신 예수님, 예, 너희들이 죽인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하셨고 그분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 구원자다라고 외쳤습니다. 그동안 너무너무 무서워서 벌벌 떨었던 로마도 종교 당국도 전혀 두렵지 않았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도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나눠주기 시작했습니다. 가난도 소외도 병도 두렵지 않게 되었습니다. 억울함도 원통함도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너그러워졌고 깊어졌고 넓어졌습니다. 죽음 앞에서는 오히려 기뻐했습니다. 예. 왜요? 영으로만 볼 수 있는 그분을 눈과 눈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들의 변화의 원천은 죽은 자들의 부활이 아닙니다. 아니라 예수님이 정말 부활하셨고 그 부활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이고 내가 그분을 사랑하고 나에게는 이제는 나를 어떤 곳에서도 구원해 주실 수 있는 분과 관계를 맺었다는 그 사실에 감격한 것입니다. 그래서 변화가 된 것입니다. 예수님과 을 가장 사랑할 때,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헤아릴 때 내가 왜 이 땅에 왔는지 알게 됩니다. 그분을 닮아갈 때 생명은 살아나고 그 생명은 더욱더욱 풍성해집니다. 생명이 풍성해진다는 것은 의심과 편견과 증오와 불안과 두려움과 미련과 탐욕에서 벗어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생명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손길에 의해서 하나님의 열심에 의해서 완성됩니다. 문제가 모두 다 많습니다. 저도 문제가 있습니다. 아무리 결심한다고 해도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제가 천국을 소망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나를 완성하신다는 약속 때문입니다. 가장 나답게. 그래서 제가 평생 동안 외쳐온 것은 누구보다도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라는 얘기입니다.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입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신 몸은 시공을 초월하면서도 살과 피를 지닌 육체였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이 모여 있는데 몸을 꽁꽁 닫고 근데 나타나셨습니다. 시공을 초월합니다. 도마에게 만져보게 하셨습니다. 도마가 못 박힌 손을 만지자 따뜻한 체온이 흘렀습니다. 세상에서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는 그런 일이 있을 수 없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장차 입을 몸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바울은 이 부활한 몸을 신령한 몸이라고 하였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4절, 육의 몸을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영의 몸도 있느니라. 우리가 지금 육신을 입고 살아갑니다. 이 육신을 입은 삶으로 뭐를 해야 되냐? 영의 몸을 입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
전도봉사헌금 아니요. 예수님의 가르침을 잘 듣고 무엇보다도 부활에 관한 확실한 그 핵심을 내가 깨달아 알고 살아내는 것입니다. 불의의 사고로 전신 마비가 된 조니 앨리슨에게 마지막 소망이 있습니다. 조니 앨리슨은 16살 때 바다에 다이빙을 하다가 목뼈가 부러지는 바람에 전신 마비가 되었습니다. 그는 예쁘고 총명하고 다재다능한 스포츠 만능인 그런 소녀였습니다. 그런데 전신 마비가 되어서 휠체어를 타고 평생을 살 수밖에 없고 끊임없이 찾아오는 극심한 고통으로 온 몸서리를 쳐야 되는 그러한 여자입니다. 근데 그녀의 마지막 소망, 그것은 천국에서 두 발로 춤을 추는 것입니다. 그녀가 말합니다. 성경은 천국에서 영화롭게 될 몸에 대하여 말해줍니다. 신령한 몸. 그 말씀은 내게 절대로 환상이 아닙니다. 현실이요 소망입니다. 완전한 사람이 되는 기쁨을 빼앗긴 것이 아니라 다만 지연된 것입니다. 헬렌 켈러에게, 조니 앨리슨에게 부활은 막연한 미래가 아니라 가장 생생한 현실적인 실체입니다. 예. 우리도 부활이 가장 확실한 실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내가 여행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여행 중에는 부족한 것, 모자란 것 투성입니다. 불편한 것. 그러나 그 여행을 즐깁니다. 왜요? 집에 가면 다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들은 이 아름다운 별 지구에 와서 여행하는 중입니다. 예수님보다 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선물입니다. 그런데 눈에 보이는 인생이 다라고 생각한 인간의 탐욕에 의해서 이 가장 아름다운 별이 지금 신음하고 있습니다. 부활신앙 그 어떤 것보다도 나를 살리고 전체를 살리는 가장 핵심적인 신앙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부활이 가장 확실한 실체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마지 않습니다. 현재는 부족한 것과 제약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루시는 천국에서의 영광스러운 완성을 절대로 잊지 마시고 어떤 역경도 부활 소망 가운데 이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